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
네, 여러분들 당연히 거리 많이 보내고 싶으시고 똑바로 보내고 싶으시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래깅이 필수입니다. 제가 래깅을 해야 되는 이유 세 가지를 설명드리기 전에 올바른 스윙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Good shot.
오, good shot.
아, 이렇게만 하면 완벽하죠?
네.
저는 이제 래깅을 하기 위해서 사실 땡겨 내려오진 않는데, 자, 올바른 래깅을 첫 번째는 파워 증대입니다.
음. 네.
어.
자, 래깅이 왜 파워 증대가 되게 되냐면은 다운스윙을 했을 때 몸의 회전각과 클럽의 회전각이 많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서 강하게 튕겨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음.
근데 만약에 래깅 없이 몸의 회전각과 클럽이 이렇게 좁아진다면은 힘을 낼 수가 없게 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강한 파워 증대를 위해서는 몸이 먼저 리드가 되고 최대한 하체와 클럽의 각을 최대한 벌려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음. 네.
자, 두 번째는 정확성이죠.
네.
오.
자, 정확성을 위해서는 다운스윙 했을 때 옆에 카메라만 보시면은 이렇게 올바르게 on plane, 샤프트가 다운스윙 플레인 위에 올려놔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래깅이 필수입니다.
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손목이 풀리거나 아니면은 몸이 가만히 있고 이런 식으로 그냥 팔이 풀어지게 된다면은 올바른 다운스윙 플레인 위에 클럽 샤프트를 얹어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렇게 다운스윙 했을 때 올바른 샤프트에 내려오게 된다면은 임팩트 했을 때 클럽 페이스가 정타에 맞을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 래깅을 해야 되는 이유 마지막 세 가지. 세 번째, 자, 백스윙 top에서 결국엔 일관성은 타이밍이잖아요.
네. 네.
네.
여기서 팔로만 내려오거나 아니면은 손목만 쓰게 되면은 매번 타이밍에 의해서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몸과 클럽이.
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몸이 리드가 되고 클럽이 이렇게 잘 뒤따라 내려오게 된다면은 어느 순간부터 알아서 이렇게 때릴 수 있는 임팩트 포인트가 만들어지게 되세요.
아. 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백스윙 들고 다운스윙 했을 때 올바른 래깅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여기서 오른쪽 허벅지쯤에서 알아서 풀어칠 수 있게 되는 일관성 있는 타이밍을 만들어지는 도움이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올바른 lagging을 하기 위한 세 가지. 첫 번째, 그립이거든요. 한영훈 아나운서님 한번 나오실 수 있습니까?
네. 아, 제가 좀 앞으로 나갈까요?
네.
좋죠. 예.
네.
오랜만에 출동.
래깅을 잘하는데 또 그립이 중요하다고.
어.
네, 레슨.
네, 왜 그립이 중요한지 제가 한번 이렇게 설명을
네.
네.
드릴게요.
네.
자, 오른손바닥을 이렇게 똑바로 해주세요.
이렇게 예전에 그 매 맞듯이.
네네네.
아.
네네네.
네.
이렇게 맞지.
<laughs> 네.
네, 이렇게 맞듯이.
네. 여기서 보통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lagging을 하기 위해서 몸과 클럽을, 그러니까 손과 몸을 이렇게 당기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손바닥에 어떤 압력이 가해집니까?
전혀 없습니다. 옆으로 미끄러져 그냥 나가는 느낌.
어.
네, 미끄러지게 되면서 클럽 페이스 오픈되면서 우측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유형을 발생하게 되는데요.
음. 어.
만약에 여기서 내려왔어요.
어.
오, 예. 버티면 되나요?
어떠죠?
오, 네.
좀 버텼을 때 되게 강한 압력이 가해지지 않습니까? 손에?
진짜 많은 압력이 가해지죠? 예.
예.
네, 그 비법은 오른손 검지입니다.
오.
아.
네, 다시 한번 저 좀 가깝게 비춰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오른손 검지가 약 손가락 하나 정도
어.
들어가게.
들어갈 정도의 위치가 되게 되면은 오른손 한 손으로도 당겨올 수가 있어요.
어. 어.
이런 식으로 강하게 힘을.
어.
오른손으로 눌러주는
강한 압력이 느껴져요.
네.
느낌이네요.
음.
근데 이제 네, 감사합니다.
아, 끝났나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lagging을 하시려고 그립이 첫 번째 단추잖아요.
네. 네.
근데 그립을 이런 식으로 뭉개 잡듯이 주먹 잡듯이 잡으시지 마세요.
음. 네. 많아요.
그럼 클럽을 당겨올 때 이 오른손 손과 팔뚝과 이 어깨가 다 이런 식으로 더 오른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세요.
음.
사실상 우리 이 클럽은 이 오른손 검지만으로도 이렇게 내려올 수 있거든요.
잘 내려오네요. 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대보시면은 자, 오른손 검지로만 버틸 수 있단 말이죠.
검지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네.
완전히 눌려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양손 이렇게 주먹 잡듯이 잡게 되면은 너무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가게 돼서 하체가 리드하더라도 오른손이 이렇게 덤빌 수밖에 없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아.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공 치기 전에 워밍업 할 때 이런 드릴 한번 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오른손 검지를 이 중지 사이에 약 손가락 하나 정도가 들어갈 정도로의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서 힘 높이 왔다 갔다 해보시는 거예요. 그럼 지금 보면은 저는 사실 새끼손가락 보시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아, 검지에 잡고 흔들흔들.
새끼손가락에 어떤 체에 기대지 않습니다.
네.
네.
오로지 오른손 검지에만 압력이 가해진 걸 볼 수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느끼신 다음에 툭툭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여기서 오른손 검지가 오른쪽 힙 높이에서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그럼
음.
네.
자연스럽게 저는 여기서 오른손 검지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서 임팩트에 가격할 수 있는 다운스윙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네.
이게 사실 lagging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이렇게 간격을 유지하고 끌고 내려와서 여기서 또 풀어지면은 힘도 필요한 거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가끔씩 오른손 그립을 이제 정말 몽둥이 잡듯이
네,
야구하듯이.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잡고 lagging을 하려고 하면 오히려 힘이 들어가고 당기게 되는 동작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많이 보게 되죠. 음. 맞아요. 예.
네,
이런 분들이 좀 그립을 먼저 체크하면 좋겠네요.
네, 그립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결국에는 그 몸에 유일하게 닿아 있는 부분이 손이잖아요.
네.
결국엔 이 클럽과 손의 관계는 그립이라는 거죠. 그립을 견고하게 잘 잡아야 몸의 움직임에 따라서 클럽도 견고하게 올바른 스윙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보통 많은 아마추어들 분들 보면은 백스윙 top에서 래깅 하시려고 땡겨 오시려고 하세요.
너무 많이 봐요. 네.
근데 보기에는 래깅이 되어 보이죠?
네.
근데 양손과 몸의 공간이 좁아지게 된다면 임팩트 구간에서는 양손과 공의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네.
멀어지게 되면 이걸 채워 넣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오른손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반대로 오른손 검지 압력을 주고 가게 된다면 손이 어떻죠? 어디까지 내려오죠?
어.
오른쪽 힙보다 밑으로 더 내려오게 되잖아요.
아, 네.
그렇죠.
아래쪽까지 오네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손을
아래까지.
네.
풀게 된다면 10중 8구 뒷땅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더 끌고 내려올 수밖에 없는 몸의 각과 이런 힙 힌지를 만들어주게 되면서
네.
가격을 상당히 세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음.
네,
이것만 좀 먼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얘기하는 lagging은 절대 끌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내려주는 동작, 오히려
음.
다운.
다운.
다운하는
네,
음.
동작이 lagging이고, 그리고 몸은 회전시키면서 우리가 임팩트를 만든다.
음.
그쵸.
음.
그래서 그 방법, lagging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자세하게 알려주는데 첫 번째가 그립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그립입니다. 네, 그리고 네,
그러면 여기서 저는 그냥 제가 지금 이 방아쇠와 함께 저도 이 거리도 많이 늘리고 일관성의 도움도 많이 봤었는데 왼손의 그립도 조금 궁금하거든요.
네,
특히 왼손 엄지의 경우에는 이럴 때 많이 올라오지 말아라, 약간 걸쳐줘라 이런 얘기하는데 왼손은 그럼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네. 자, 오늘 카메라가 저를 좀 가까이 좀 비춰주셔야 되겠는데, 자, 이렇게 왼손 그립을 잡을 때 보세요.
네.
제가 엄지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왼손 검지 쪽하고 독립이 된다면 이 상태에서
음.
떨어져 있다면?
클럽을 없애볼게요.
네.
그러면 왼손 엄지는 자기 마음대로 놀아요.
어.
그렇죠?
네.
하지만 그립을 잡을 때 이렇게 왼손 검지하고 엄지가 약간 이렇게 같이 붙어있는 느낌을 가볼게요.
아, 같은 위치요. 네.
그렇게 된다면은 전체로 클럽을 컨트롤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가까이 있어요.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확실히 힘이
네.
네.
실리네요.
자, 그리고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강하게 그립의 압력이 강한 순간이 top에서 내려올 때 트랜지션이거든요.
네.
자, 가는 방향과 오는 방향의 그 순간 걸리는 타임인데 여기서 왼손 엄지가 견고하게 잡혀 있으면, 자, 보시면 엄지가 클럽을 잘 받쳐주게 된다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오른손 검지도 같이 도와주게 된다면 훨씬 더 클럽을 올바르게 몸의 움직임과 함께 리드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네. 자, 두 번째는 오른팔.
오른팔.
네.
오른팔.
오른팔.
제가 이제 비가 가정을 하고 비가 온다고
네.
아, 네.
생각하고
비가 오면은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우산이거든요.
예.
왠지 우산. 네.
이렇게 오른손 팔꿈치가 몸에 붙어 있어 볼게요.
네.
붙어 있게 되면 오른쪽 손목은 이렇게 펴질 수밖에 없죠.
약간 네.
이렇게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러면 비 맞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오른쪽 팔꿈치를 몸에 멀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오른손 힘 빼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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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접혔어요.
자,
각도가 생겨요. 손목에 각도가 생기네요.
어.
각이 생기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오른쪽 손에 손목에 렉이 생기게 되고 클럽을 받쳐주는 게 어디죠?
검지요.
검지.
오른손 검지입니다.
<gasps> 이게 래깅이네요.
그러네요.
그렇죠?
음.
끌고 오면은 페이스 열리게 되고 풀려 맞을 확률이 더 많아져요. 오히려 우리는 이런 식으로 내리려고 해야 됩니다.
아.
그러다 보면은 오른쪽 손목에 렉이 생기게 되고 오른쪽 검지가 클럽을 잘 받쳐줄 수 있는 위치가 되기 때문에 임팩트 때 강하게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어.